제일 기억에 남는 노래는 놓아 놓아 놓아.
왜 뭐 때문이야?
쌤한테 제일 많이 혼났었어요.
그 뭐 아니 뭐 좋아하는 곡을 물어봤는데 왜 갑자기
그래가지고 애정이 많이 갔어.
뭐야 이게? 아니 이게 뭐야? 이게 이상해요. <laughs>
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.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없어야만 행복할 너라서 놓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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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젠가 웃을 수 있게. 답가 한번.
답가요? 아니 근데 저 그 노래 되게 좋아요. 아, 영어라서 외우기는 어렵더라고.
멜로디 한 번만.
뭐 이런 노래였던 것 같은데.
Go back to darkness so blue as long as I'm with you. I want nothing more, nothing more, nothing more.
아, 가사는 진짜 기억이 안 나네요.
아, 가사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. 영어라 가지고 Promise.
이거는 약간 나중에 데이식스 애들이랑 같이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다.
너무 좋죠. 그 노래를 부르는 형들 목소리도 생각해봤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